네, 안녕하세요. 제 이천이십오 년 투자 계획을 알려드리기에 앞서 먼저 구독자님들께 감사 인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. 제가 벌써 구독자 백 명을 달성했습니다. 첫 영상을 십이월 이십육일에 업로드하고 약 이 주 동안 다섯 개의 영상을 제작했는데 제 생각보다 훨씬 빠르게 구독자 수가 증가하여 정말 놀랐습니다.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모두가 얘기하는 부자로 가는 길의 첫 걸음인 일억, 우리가 조금만 노력하면 모아볼 만한 것 같으면서도 생각보다 쉽지만은 않은 이 일억이라는 단어가 갖고 있는 상징성이 그만큼 큰 것 같습니다. 이 그래프는 제 유튜브 최근 시청자 연령대 및 시청 시간대를 나타내주는 것인데요. 저와 비슷한 연령대인 이십, 삼십 대 분들이 가장 많이 시청해주시고 주말을 제외하면 퇴근 시간인 오후 여섯 시 정도부터 시청자 수가 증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다들 힘든 하루를 보내고 퇴근하는 길에 성공적인 투자를 통해서 풍족하고 편안한 노후 생활 혹은 빠른 파이어족을 꿈꾸는 것이겠죠. 모두 파이팅입니다. 지금부터 제 이천이십오 년 투자 계획을 금액, 종목, 계좌별로 최대한 상세하게 그리고 그 이유까지 알려드릴 것인데요. 그 전에 저는 초보 투자자입니다. 마이크 타이슨이 그랬죠. 누구나 그럴싸한 계획을 갖고 있다. 처맞기 전까지는. 예, 그게 바로 저입니다. 투자도 이제 시작했고 아직 하락장을 제대로 맞아본 적도 없습니다. 그러니 제 투자 계획은 어디까지나 참고만 해주시길 바랍니다. 저는 현재 약 일억 원을 거치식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매우 단기간에 투자를 한 상태입니다. 올해부터 와이프와 저 각 이백만 원씩 총 사백만 원을 적립식으로 투자를 할 예정이고요. 투자 종목은 앞서 알려드렸듯이 에스씨에이치디 구십 퍼센트, 큐큐큐엠 십 퍼센트로 결정했습니다. 투자 계획은 한 명분만 설명하겠지만 와이프도 동일하게 진행할 것이기에 두 배로 생각하시고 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우선 제 투자 일 순위 계좌는 연금저축 계좌입니다. 본인 소득에 따라 십삼 점 이에서 십육 점 오 퍼센트 세액공제를 통한 확정 수익을 얻을 수 있으며 과세 이연, 오십오 세 이후 연금으로 수령 시 삼 점 삼에서 오 점 오 퍼센트의 저율과세 등 노후 준비에 있어 이보다 더 좋은 계좌는 없다고 생각됩니다. 간혹 오십오 세까지 돈이 묶이는 게 걸려서 혹은 투자금이 부족해서 시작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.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자면 우선 돈이 묶이는 부분은 물론 적은 돈은 아니긴 하지만 연간 육백만 원이 미래를 위해서 묶인다고 해서 현재 무슨 일이 발생했을 때 대처하지 못할 정도의 큰 금액은 아니라고 생각되더라고요. 신용카드나 대출로 어느 정도 커버가 가능한 금액이라고 생각되며 정 급하다면 십육 점 오 퍼센트의 기타 소득세를 내고 해지하면 대부분의 경우 큰 문제는 없다고 생각됩니다. 두 번째로 투자금이 부족해서 못하신다는 분들은 그럴수록 더 빨리 시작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십육 점 오 퍼센트의 확정 수익은 결코 낮은 수치가 아닙니다. 투자금이 부족할수록 절약과 절세를 통해 투자 원금을 늘리려는 노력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. 투자 이 순위 계좌는 아이에스에이 계좌입니다. 연간 이천만 원 한도, 계좌 해지 시점까지 과세 이연, 계좌 해지 시 손익 통산 후 이백오십만 원 비과세 혜택 등 정말 좋은 계좌입니다. 앞서 말씀드린 납입 한도나 비과세 혜택 등은 앞으로 더욱 확대될 예정이고요. 계좌 의무 보유 기간은 삼 년이기 때문에 결혼이나 이사 등 정말 큰 목돈이 들어갈 예정이라 연금저축계좌는 정 못 만드시겠다는 분들은 이 계좌를 만드시면 됩니다. 사실 아이에스에이 계좌 납입에 앞서 연금저축계좌의 총 납입 한도인 천팔백만 원을 먼저 채우는 게 좋다고 생각되지만 제가 아직 일반 계좌에서의 큐큐큐엠, 에스씨에이치디 등 해외 직접 투자를 메인으로 할지 절세 계좌에서 타미당 등 국내 상장 미국 이티에프를 메인으로 가져갈지 고민하고 있습니다. 마침 아이에스에이 계좌는 해지 시 연금저축계좌로 돈을 이전할 수 있으며 연간 삼천만 원에서 십 퍼센트인 삼백만 원까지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아이에스에이 계좌에서 삼 년 이상 자산을 불린 다음에 연금저축을 부을지 일반 계좌와 반반 나눠 담을지 결정할 생각입니다. 마지막은 아이알피 계좌인데요. 세액공제만 생각하면 이 순위 계좌이지만 만에 하나 계좌를 해지해야 할 상황이 왔을 때 해지가 쉽지 않다는 점, 안전자산 삼십 퍼센트 룰 때문에 삼 순위로 두었습니다. 투자 시기만 제일 마지막에 뒀을 뿐 반드시 세액공제 한도 삼백만 원은 채울 것이므로 제 투자 계획에 차질이 생겨 투자 금액을 줄이는 상황이 온다면 아이에스에이 계좌의 투자 금액을 줄이더라도 아이알피 계좌 삼백만 원을 채울 것입니다. 투자 계획에 빠진 계좌가 하나 있는데 바로 일반 계좌입니다. 현재 이천만 원 투자되어 있는데 아이에스에이 계좌 삼 년 만기가 되기 전까지는 배당 재투자만 진행할 예정입니다. 제 투자 목표는 연평균 십 퍼센트입니다. 정말 쉽지 않은 목표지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현재 에스씨에이치디 구십 퍼센트, 큐큐큐엠 십 퍼센트로 투자 종목을 결정했지만 이는 든든한 배당주를 기초자산으로 어느 정도 형성하기 위한 목적이고 언젠가 종목이나 비율은 제 공부에 따라 바뀔 것입니다. 현재 성장주에 비해 가치주의 실적이 좋지 않아 에스씨에이치디의 주가가 많이 떨어졌는데요. 저는 오히려 떨어진 주가 덕에 높아진 배당률이 더욱 매력적으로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언제나 투자는 본인의 몫입니다. 다들 안전하고 성공적인 투자하시길 바랍니다. 구독자 백 명 달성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